안녕하세요. 오늘은 쉽고 간단하지만 만족감이 폭발할 메뉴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제가 예전 도쿄에 방문했을 때 긴자 아메리칸이라는 식당에서 딱 봐도 별 볼일 없어 보이는 폭력적인 계란 샌드위치를 하나 먹었었는데요. 그날 이후로 우리나라에서 에그마요 샌드위치를 못 먹게 됐습니다. 마요네즈의 그 꾸덕하고 진한 풍미가 계속 생각났어요. 그런데 지금 당장 도쿄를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진짜 계란 맛이 살아있는 에그마요 샌드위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재료는 정말 간단합니다. 계란 10개, 베이컨, 마요네즈, 소금, 후추, 식빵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만드는 순서는 계란은 찬물에 넣고 반숙으로 삶아줄 거예요. 전 항상 찬물에서 시작하면 8분 30초에서 9분 정도 나왔는데 만약 끓는 물로 하신다면 6분 30초에서 7분 정도 삶아주시면 됩니다. 노른자가 적당히 꾸덕하고 흰자는 부드럽게 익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 타이머가 울려서 계란을 하나 꺼내서 확인했는데 덜 익었어요. 확인해보니 브루스타 가스가 떨어져서 물이 팔팔 안 끓었어요. 그래서 다시 불을 올려서 3분 정도 더 익혀줬습니다. 결과적으로 나머지 9개의 달걀은 반숙으로 잘 삶아졌고요. 베이컨은 완전히 바삭하게 구워줄 거예요. 일부는 잘게 잘라서 계란에 섞고 나머지는 샌드위치 위에 통으로 얹어서 먹을 거라 이렇게 따로 또 빼놓으시면 됩니다. 베이컨을 넣은 이유는 바삭한 식감과 짭짤한 풍미 그리고 비주얼까지 다 잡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삶은 계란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 주시고요. 노른자는 먼저 포크로 으깨준 다음 거기다가 마요네즈를 소량씩 나눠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계란의 고소한 맛이 살아나고 마요가 주인공이 아닌 계란이 주인공이 됩니다. 저는 계란의 고유한 맛을 좋아하지만 만약 마요네즈의 폭력적인 맛을 좋아하신다면 마요네즈를 팍팍 넣어주세요. 그리고 흰자를 넣고 이것도 포크로 가볍게 으깨듯 섞어줍니다. 칼로 다지지 않고 포크로 섞는 이유는 저는 계란 입자가 살아있는 식감을 많이 좋아해서 포크로 으깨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베이컨도 넣어주고요. 간 같은 경우에는 베이컨이 이미 짭짤하고 마요네즈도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드셔보시면서 봐주세요. 식빵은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오늘 제가 먹는 스타일은 긴자 아메리칸에서 먹는 비주얼처럼 먹기 위해서 저는 팬에 버터를 듬뿍 녹이고 빵을 올려주었어요. 그리고 강하게 토스팅을 해주었습니다. 이제 빵 위에 에그마요를 듬뿍 얹고 그 위에 통 베이컨으로 마무리. 양 조절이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푸짐하게 질릴 만큼 올려주세요. 폭력적이게 말이에요. 자, 이제 시식해볼게요. 노른자의 꾸덕함, 흰자의 부드러움, 그리고 바삭한 베이컨. 이 조합은 진짜 생각나는 맛이에요.